단타가 정말 힘든 싸움일 수밖에 없는 게 단타는 운빨이 통하지 않습니다. 이 운빨의 의미가 뭐냐면 한 종목을 매매해서 운 좋게 크게 수익을 봤다 이 말이 아니라 단타를 계속하면서 하는 매매마다 운빨에 기댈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평생 수십 번, 수백 번, 수천 번 매매하면서 모든 매매를 운빨에 기대면 절대 살아남을 수가 없습니다. 먼저 아주 기본적인 단타로 돈 버는 방법에 대해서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 단타로 꾸준하게 돈을 버는 방법은 아주 단순합니다. 수익과 손실을 무한 반복하는 싸움이며 그 누구도 아무리 고수라 하더라도 손절을 안 하고 손실을 안 보는 사람이 없습니다. 손실은 아주 당연한 것이며 저 역시도 손실을 자주 보는데 10년 동안 주식을 했지만 아직도 손실에 적응하는 게 어렵습니다. 자신이 살아온 환경마다 다 다를 수가 있겠는데 저도 집안에 수백억씩 있는 금수저면 진짜 지금 하는 매매 금액에 이 3천, 4천, 6천 이 금액의 30배는 자유롭게 피 터지게 매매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어릴 때 환경이 아직 남아있는 것인지 중간중간에 손실 보는 금액들을 버티는 게 정말 어렵습니다. 좋게 말하면서 넘기려 하지만 실제로 마음속 깊은 곳엔 상처가 많이 남아있습니다. 100만원 손실 보면 아, 이 돈이면 가족들 핸드폰 바꿔줄 수 있는데, 그리고 200만원 손실 보면 아, 이 돈이면 한 달 생활비인데, 이렇게 아무렇지 않게 이 돈을 날려도 되나라 생각을 하면서 손실을 버티기가 참 어렵습니다. 사람이 참 간사한 게 수익 볼 때는 당연한 것이지만 손실을 견디기가 참 어렵습니다. 근데 이 단타는 눈에 보이는 손실을 달고 살아야 됩니다. 손실을 버틴다는 의미보다는 손실을 아주 당연한 듯 안고 갈 수 있어야 되며 그리고 관리까지 할 수 있어야지 결국에 성공할 수가 있습니다. 이 손실에 대해서 인정하지 못한다면 단타로서는 끝입니다. 자, 그럼 이번 영상에서 제가 말하고 싶은 것은 수익과 손실, 수익과 손실, 이 중간중간에 큰 수익과 큰 손실을 어떤 식으로 관리해주냐에 따라서 계좌가 갈리게 되는데 이 중간중간에 큰 수익과 큰 손실은 나도 모르게 찾아옵니다. 나도 모르게 찾아옴. 이걸 내가 원한다고 수익을 보는 것도 아니고 원하지 않는다고 큰 손실을 보지 않는 게 아니라 기계가 아닌 이상은 주기적으로 찾아올 수밖에 없습니다. 손실을 볼 수밖에 없다는 것을, 특히나 이 큰 손실, 정말 단타에게 무서운 큰 손실이 찾아올 거라는 것을 받아들이고 과연 이걸 어떻게 이겨내면서 수익으로 누적시킬지에 대한 문제를 풀어낼 수 있는 게 단타의 성공과 연관이 있습니다. 자, 단타로 꾸준하게 돈 버는 과정 쉽게 설명드리면 하루는 10만원 벌고 또 하루는 10만원 날리고 그럼 남는 것은 없습니다. 그리고 또 하루는 20만원 벌고 다음에는 또 10만원 잃고 그럼 남는 것은 10만원입니다. 뭐 이런 식으로 매매하면 거의 남진 않겠지만 중간중간에 큰 수익이 찾아오기 때문에 남는 것이며, 문제는 큰 손실입니다. 저도 이때까지 하면서 이 큰 손실을 정말 많이 봤는데 제 계좌를 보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2014년 7월 계좌인데 이때 아직도 기억에 남기 때문에 2014년 7월 잘 나가다가 300 벌고 600 벌고 1300 그리고 2000 가까이 되려고 할 때 여기 보시면 1400만 원의 손실이 찍혀 있습니다. 저는 이날을 절대 잊지 못하는 게 제 계좌가 500에서 1억으로 아무런 어려움 없이 올라가는 과정에서 한 방에 말도 안 되는 손실이 발생해 버렸습니다. 처음 보는 엄청난 손실이었는데 이게 무슨 날이었냐면 창해 에탄올이란 종목이 상장하는 날이었습니다. 지금 와서 자세히 생각을 해보니까 항상 크게 울었던 적이 있다면 신규주가 포함이 되어 있었습니다. 신규주로 재미를 본 기억도 있지만 안 좋은 기억, 이렇게 큰 손실의 기억을 보면은 거의 대부분 신규주가 속해 있습니다. 어제도 T3란 종목에서 크게 당해가지고 결국에 신규주 문제, 이걸 기계처럼 아예 하지 말던가 해야 되는데, 아니면 둘째 날부터 하던가 해야 되는데 첫날에 이런 식으로 쉽게 오르는 것을 보면 단타로서는 이걸 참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꼭 내가 시초가에 매수 안 하면 끝까지 떨어지고 절대 올라가지 못하고, 꼭 내가 사는 걸 떨어뜨리니까 안 샀는데 끝까지 오르고, 항상 반대로만 가니까 안 좋은 기억들은 다 신규주가 포함이 되어 있던 것 같습니다. 아무튼 창해 에탄올을 제가 어떻게 해서 손실을 봤냐면 저도 모르게 귀신에 홀린 것처럼 시초가에 매수를 했습니다. 시초가가 공모가 대비 2배 뻥튀기 되었음에도 겁도 없이 뭔가에 홀린 듯이 1억치 주문을 넣어서 눈 깜짝하니까 10%가 날라가 있었습니다. 자, 이 큰 손실은 방금 말했던 것처럼 나도 모르게 눈 깜짝할 사이에 뭔가에 홀린 듯이 나도 전혀 원하지 않았고 계획도 하지 않았던 것인데 나도 모르게 찾아온다는 겁니다. 그걸 찾아오는 이유가 대표적으로는 큰 손실을 입는 경우, 대표적으로 남과 비교를 할 때, 이때 정말 취약해지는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상승장이라 했을 때 남들은 다 돈 버는데 나는 돈을 벌지 못할 때, 그래서 무리해서 수익을 따라가려다가 큰 손실을 입을 때가 있습니다. 아니면 실전 투자 대회, 고수들 따라가려다가 가랑이 찢어지는 것입니다. 저도 최근에 찢어져 가지고 너무 힘든데, 남과 비교를 할 때랑 그리고 좀 오랫동안 성과가 없을 때, 그리고 주변에 급등주가 너무 많이 나올 때. 세 번째는 최근에 한미글로벌이란 종목이 있습니다. 나는 매매를 안 했는데 이렇게 올라가는 것마다 끝까지 올라가고, 금양도 마찬가지로 나는 안 했는데 끝까지 올라가는 종목을 보니까 다음 기회에서는 몰빵을 해야지, 빨리 이런 비슷한 종목을 찾아야지 라고 생각을 하면서 좋은 상상과 함께 넣었다가 크게 당하는 겁니다. 이 심리들을 잘 파악하고 각자 큰 손실을 입는 원인을 찾아서 절대 하지 않으려고 관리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남과 비교를 하는 게 정말 무서운데 아무도 없는 곳에 들어가서 혼자 주식을 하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습니다. 전업을 한다고 진짜 사람 여러 모인 사무실 같은 데라도 가볼까라고 저도 과거에 생각을 하긴 했지만, 이 남과 비교를 하는 것, 남들은 다 잘하는데 나만 못한다고 생각이 들었을 때 그 매매는 큰 손실에 취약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다음은 큰 손실 후 관리. 큰 손실 후에 뇌동매매에 정말 취약합니다. 손실을 보면 그동안 내가 볼 수 없었던 손실이기 때문에 이걸 빨리 복구해야겠다는 생각이 만약에 들지 않는다면 그건 기계라 할 수 있습니다. 사람이 아닙니다. 큰 손실을 보면 아, 큰일 났다. 이걸 빨리 복구해야 되는데, 조금이라도 손실을 줄여야 되는데, 이런 조급함이 생겨가지고 뇌동매매에 취약해집니다. 이걸 아니까 관리를 해줄 수가 있는데 큰 손실을 보면 하지 말아야 됩니다. 매매를 쉬던가 참아야 됩니다. 눈앞에 손실을 보고서 참는 것이 정말 괴롭겠지만 제 이때 심정이 어땠냐면 정말 괴로웠습니다. 이 1400이면 할 수 있는 게 얼마나 많은데 근데 이걸 해결하는 방법은 시간입니다. 시간. 자, 보통 큰 손실. 제 기준으로 한 500 정도이고 진짜 큰 손실은 1000 단위인데 보통 큰 손실은 한 3일 정도 지나면은 없어집니다. 마음에서 없어져서 치유가 되는데 진짜 큰 손실은 뭐 일주일 넘게도 갈 수 있지만 결국에 시간이 해결해 줍니다. 이게 되돌아오진 않지만 먼저 마음을 진정시켜야 됩니다. 당장 나가서 운동하고 술 마시고 그런다고 이게 해결되는 게 아니라 시간에 맡겨야 됩니다. 시간에 맡기면 없어진다는 것을 알기에 이걸 관리할 줄 아는데, 자, 이 1,400만 원 잃고 나서 제가 어떻게 매매를 했는지 보시면 그전에는 막 하루에 7억씩 매매하고 3억씩 매매하던 게 1,400을 손실 본 다음에는 평소보다 거래 금액이 훨씬 적습니다. 매수 매도금이 훨씬 적어졌습니다. 큰 손실을 본 다음에 해야 될 것, 해야 할 일. 첫 번째, 매매를 줄이기. 그리고 매매 금액을 줄이기. 이 두 가지는 무조건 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뇌동매매에 취약해져 있는 상태라서 굶주린 짐승처럼 종목을 억지로 찾으려다가 손실을 더 키울 수가 있기 때문에 매매를 줄이고 매매 금액을 줄여야 됩니다. 제가 어떻게 이걸 또 해결했냐면, 자, 다음 달 8월로 넘어가면 8월에서 손익을 보면 그 뒤에 더 큰 손실은 없습니다. 8월 1일부터 손실을 봤지만 그 뒤에도 그냥 평소처럼 매매. 이때 760만원 수익을 봤는데 매수 매도금, 하루 매수 매도금을 보면은 평소와 다를 게 없습니다. 제가 큰 손실을 본 다음에 빠른 시간 내에 이런 수익을 볼 거라고는 기대도 하지 않았으며 예상도 하지 못했는데 이런 수익이 발생하는 것은 일단 시간에 해결해 주기를 기다리다가 평소에 하는 일 똑같이 하기, 아무렇지 않게 하기 때문에 종목이 찾아오는 겁니다. 종목이 나한테 찾아오기를 기다려야지 내가 종목을 억지로 파고들 생각을 하면 안 됩니다. 그냥 평소에 내가 하는 것, 내가 가장 자신 있는 것, 아무렇지 않게, 물론 손실을 본 다음에 아무렇지 않은 게 힘들겠지만 아무렇지 않게 평소에 하던 것을 계속 진행하다 보면 종목이 알아서 찾아오면서 이런 수익을 안겨줍니다. 매매 금액은 똑같은데 수익은 천지 차이. 그 뒤에도 뭐 계좌에서 크게 움직임이 없고 꾸준하게 수익 보다가 뭐 손실 보다가 반복하면서 또 그 다음 달에도 수익과 손실 반복.
이렇게 계속 반복하는 겁니다. 수익과 손실 계속 반복하면서 중간에 큰 수익이 찾아온다. 좀 자제할 거 자제하고 평소에 하는 일을 해야 됩니다. 대신에 이렇게 할 수 있는 것은 자신만의 매매 방법이 있기 때문. 이게 없으면 당연히 되지 않습니다. 자신만의 방법이 있기 때문에 시간이 해결해 주는 것이지, 방법이 없으면 당연히 어렵습니다. 방법이 없으면 시드부터 줄이고 그 방법을 내가 어떤 것을 잘 파고들 수 있는지를 스스로 찾아야 됩니다. 자, 여기 가장 무서운 것은 큰 손실 뒤에 이어지는 더 큰 손실입니다. 제가 만약에 7월에 관리를 하지 못하고 뇌동매매를 이어갔다면은 이걸 빨리 복구해야 된다는 생각에 다음 날에 50만원, 100만원씩 수익 나는 돈은 우습게 느껴져서 익절도 하지 못할 것입니다. 이런 손실이 났다면 다음 날에 10,000원이라도 수익이 발생하는 것에 만족을 해야 됩니다. 만족하고 내가 더 큰 손실로 이어지지 않았구나라는 생각을 하면서 시간에 맡겨야 됩니다. 만약에 제가 여기서 관리하지 못하고 뇌동매매하고 불안해하고 더 무리해서 매매를 했다면은 분명히 여기 250이 찍혀 있는 게 아니라 반대로 마이너스 250이 찍혀 있을 것이고, 이 감정을 이어가지고 다음 달로 넘기면은 다음 달에도 마찬가지로 첫날부터 마이너스 300 찍혀 있고 그 다음에도 뭐 마이너스 400, 그게 더 무서운 게 아닙니다. 그렇게 마이너스 3, 400도 적은 게 아닌데 이렇게 찍히다가 연속으로 한 방에 또 1500씩 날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처음부터 1500으로 끝내고서 그래도 회복할 수 있는 것을 3000, 5000 이렇게 끌고 가기 때문에 회복이 불가능한 상태까지 만들어 버립니다. 저도 이 상태까지 되면은 주식이 무서워서 못할 것 같습니다. 저도 가끔씩 손해를 보지만 만약에 손실 본 다음에도 관리했는데 이게 잘 되지 않고 손실은 더 커진다. 더 커지는데 걷잡을 수 없이 더 커진다. 그러면 저는 주식을 무서워서 못할 것 같습니다. 항상 큰 손실을 보고 관리를 해주면 시간이 해결해 줬기 때문에 단타로 살아남을 수가 있었습니다. 손실을 볼 수밖에 없다는 것을 인정하시고 이걸 어떻게 관리를 해주냐에 따라서 계좌가 만들어질 것입니다.